첫날 밤에 내려가면서 모든 요원들이 불안감을 느꼈다. 윌리엄즈는 그는 그저 생물학자였기에 더욱 견디기 힘들어했다.
알파원 현재 수심 150m 하강 속도 정상.
알겠다. 모든 시스템 정상 가동 중. 계속 하강.
윌리엄즈, 괜찮나?
그래. 괜찮아, 개츠.
외부 수압 상승 중. 하지만 허용 범위.
윌리엄즈, 정말 괜찮은가? 땀을 많이 흘리고 있네.
뭔가가 빠진 것 같아. 마치 퍼즐에서 조각 하나가 없어진 것처럼. 그런데 그 조각이 뭔지 모르겠어. 머릿속이 흐릿해지는 느낌이야.
450m 도달. 목표 지점까지 250m 남았습니다.
달린? 여보, 왜 여기 있어? 당신은 집에 있어야 하는데 여기 있으면 안 돼.
윌리엄즈, 내가 누구지?
달린, 농담하지 마. 당신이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 너무 위험해.
넌 결혼도 하지 않았어. 윌리엄즈, 내 이름은 유진이야. 유진 캐치 박사라고. 이복의 리터, 작전을 중지해야 할 것 같네.
심해에서는 흔한 일이지. 윌리엄즈에게 진정제 투입하고 계속 접근하겠다.
수백 킬로미터 바다 전체를 감싸고 있어. 그리고 그것은 기다려왔어. 오랫동안 우리의 기억을, 우리의 존재를 먹기 위해.
대장, 이 수치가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말도 안 되는 크기가 나옵니다.
시스템 불안정. 모든 센서가 오작동 중입니다.
임무 중지, 즉시 상승하겠다.
어제 오후 4시 21분경 어선 바유호가 벵골만에서 실종되어 현지 당국이 대규모 수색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해안경비대는 실종지 전반경 20km 내 모든 해역을 철저히 수색했으나 생존자나 선체의 잔해는 발견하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인도 해안경비대와 공조하여 수색 범위를 확대하고 있으나 악천후로 인해 수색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상한
해양기상 전문가들은 사고 당시 해당 해역에서 갑작스러운 기압 변화와 국지성 소용돌이가 관측됐다며 이러한 급격한 기상 변화가 사고의 주요 원인으로 추정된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의 분석과 달리 선장 아셰크가 남긴 마지막 통신 내용은 단순한 기상 사고 이상의 의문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이 기이한 통신 내용이 알려지면서 벵골만 연안 어촌 마을에서는 오래된 전설이 다시 회자되고 있습니다. 현지 어민들 사이에서 전해 내려오는 세상의 뱀 아난타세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해양대학의 자하뉴르 알람 교수는 이러한 소문에 대해 강하게 일축했습니다.
21세기에 그런 미신을 믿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 놀랍습니다. 이번 사건은 안타깝지만 해양학적 관점에서 볼 때 그리 특이한 사례가 아닙니다. 지난 3년간 이 해역에서만 유사한 침몰 사고가 4건이나 발생했죠. 이 지역은 어획량이 풍부한 대신 예측 불가능한 기상 변화와 해류 변동이 자주 일어나 위험 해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바이오 실종 사건은 며칠 만에 전국적인 뉴스가 되었고, 선장의 마지막 통신 내용은 대중들 사이에 커다란 혼란과 불안을 야기했다. 이에 인도 콜카타에 위치한 SCP 재단 지부는 방글라데시에서 일어난 바이오 사건을 비밀안보국과 협력하여 면밀히 조사했으며, 과거에도 다수의 유사한 실종 사건 사례가 있었다는 것을 알아냈다.
콜카타 지부 샤르마입니다. 벵골만 변칙 사건 보고입니다.
상황 보고하십시오.
바유호 실종 사건을 분석한 결과 2년 전 동일 해역에서 있었던 5건의 미해결 실종 사건과 패턴이 일치합니다. 사건 당시 통신 기록에는 기억상실과 정체성 혼란이 언급되었습니다.
인식 영향 변칙체로 판단되는군요.
그렇습니다. 현지 언론의 비상통신 내용이 유출되어 대중 불안이 확산 중이며 벵골만 심해에 변칙 개체가 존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해했습니다. 곧 조사팀이 도착할 테니 우선 표준정보 통제 규약을 실행하세요.
이 규약의 첫 번째 단계는 언론 통제였으며, 재단의 정보 통제팀은 방글라데시 현지 언론의 당국의 비밀 요원들을 재빠르게 투입했다. 해양학자로 저명한 바네르지 박사는 실제론 재단과 협력하는 요원이었고, 그는 국영방송에 출연해 이번 사건이 안타깝지만 해양학적 관점에서 볼 때 전혀 특이한 사례가 아니라고 단언했다. 동시에 비밀안보국은 유출된 통신 내용의 출처를 추적하여 관련자들을 신속하게 격리했다. 해양경비대 내부에서는 해당 사건이 국가 안보와 관련된 기밀로 재분류되었고, 모든 관련 문서는 봉인되었다. 언론사들에게는 선장의 마지막 통신이 해상에서의 스트레스와 산소 부족으로 인한 환각 증상이었다는 공식 설명이 제공되었다. 이러한 신속한 대응으로 대중의 관심은 서서히 줄어들기 시작했다. 2001년 7월 9일 벵골만에 도착한 재단의 첨단 잠수함 에레미타. 이 거대한 잠수함은 변칙개체 탐지용 마리오트 파슐러 계측기와 심해 탐사 잠수정 세대를 탑재하고 있었으며, 이번 개체 탐색 임무엔 기술부 수석 연구원 유진 게츠 박사와 기동부대 오리온이 함께했다. 이후 2주 동안 재단은 총 7번의 탐색 작전을 시행했다. 초기 탐색은 수중 무인 드론을 통해 이루어졌고, 점차 유인 잠수정을 사용한 보다 깊은 탐사로 확대되었다. 잠수함 에레미타를 통한 다섯 번째 탐사에서는 마리오트 파슐러 계측기의 개체의 것으로 판단되는 소음이 잡혔다.
유진 게츠 박사는 이 데이터를 분석하던 중 경악했다. 포착된 소리는 주파수 범위가 0.1Hz에서 30Hz 사이에 집중되어 있었는데, 이는 대왕고래가 발생시키는 것보다 훨씬 낮은 초저주파 영역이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 소리의 진폭이었다. 일반적인 대형 고래보다 약 50데시벨 더 강력했으며, 이는 음향 에너지로 환산하면 약 10,000배 더 강력한 음압이었다. 마리오트 파슐러 계측기의 특수 감지 기능은 이 소리가 물리적 진동 이상의 무언가를 포함하고 있음을 감지했다. 이 소리는 듣는 이의 인지 기능에 미묘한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보였다. 장비의 정밀 센서는 이 소리에 노출된 후 탐사팀 멤버들의 뇌파 패턴에 일시적인 변화가 있음을 기록했다. 이런 상황에서 재단은 변칙 생물학 분야의 전문가인 윌리엄즈 박사를 7번째 탐사에 투입하기로 결정했다. 생물체로 추정되는 변칙 개체를 이해하는 데 그의 전문 지식이 결정적인 단서를 제공해 줄 것이라는 기대에서였다. 2001년 7월 23일 윌리엄즈 박사가 동행한 심해 탐사는 아무도 예상치 못한 혼돈으로 귀결되었다. 잠수정이 작전 위치에 도달했을 무렵 갑자기 윌리엄즈 박사의 행동이 급변하기 시작했다. 그는 처음에는 가쁜 숨을 몰아쉬더니 곧 주변 현실에 대한 인식을 완전히 잃어버린 듯했다. 잠수정 내부의 녹음 기록은 이 순간을 생생히 포착했으며, 특히 충격적인 장면은 윌리엄즈가 게츠 박사를 향해 마치 전혀 다른 인물인 것처럼 대화를 시도하는 부분이었다. 귀환 후 의료팀이 실시한 철저한 검사에서 윌리엄즈는 극도로 낮은 밈 저항성을 가진 것으로 판명되었으며, 이로 인해 다른 팀원들보다 변칙적 인식 효과에 훨씬 더 취약했던 것으로 밝혀졌다. 이후 윌리엄즈는 극심한 기억 왜곡으로 재단의 격리 병동에 입원 처리되었다. 하지만 이 위기 속에서도 의외의 성과가 있었다. 잠수정의 외부 카메라가 변칙 개체의 일부를 포착하는 데 성공했기 때문이다. 영상에 담긴 생물체는 너무 거대해 화면에 온전히 담기지 않았지만 머리로 추정되는 부위에서 걸쭉한 회색 액체가 주변으로 퍼져나가는 모습이 선명하게 기록되었다. 유진 박사는 이 회색 물질이 윌리엄즈가 겪은 심각한 인지 변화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을 가능성에 주목했다. 이 가설을 검증하고 시료를 채취하기 위해 그는 즉시 8번째 탐사를 계획하기 시작했다. 유진 박사는 며칠간 마리오트 파슐러 계측기의 데이터를 면밀히 분석했다. 계측기가 수집한 정보에 따르면 벵골만에 서식하는 거대 변칙 개체는 첫 발견 이후 계속 그 자리에 머물러 있었다. 수직, 수평 이동이 모두 측정 오차 범위 내에 불과했으며 이는 사실상 개체가 한 위치에 고정되어 있음을 의미했다.
개체가 이동하지 않는다면 표본 채취 성공률이 크게 높아집니다. 우선 무인 잠수정을 통해 접근해 보죠.
작전의 목표는 명확했다. 개체 머리 주변 300m 반경에서 관찰된 걸쭉한 회색 액체의 표본을 채취하는 것. 그러나 첫 번째 시도는 실패로 끝났다. 무인 잠수정이 개체로부터 약 500m 거리에 도달했을 때 명령 전달과 실행 사이의 시간차가 급격히 증가했으며, 개체의 300m까지 접근했을 때 갑자기 모든 통신 신호가 심각하게 왜곡되기 시작했고 결국에는 완전히 두절되었다. 가장 의아했던 점은 이전 유인 탐사에서 관찰되었던 걸쭉한 회색 액체가 무인 탐사에서는 전혀 관찰되지 않았다는 것이다. 여러 가설이 제시되었지만 가장 설득력 있는 이론은 개체가 인간 또는 지적 생명체의 존재에 반응하여 해당 물질을 분비한다는 것이었다.
물리적 자극이 아닌 인지적 자극에 반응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벵골만에는 수많은 해양 생물이 있지만 개체가 회색 물질을 지속적으로 분비하지 않는다는 것은 특정 유형의 존재, 아마도 인간이나 복잡한 의식을 가진 생명체에게만 반응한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이 가설은 윌리엄즈 박사가 경험한 심각한 인지 장애와도 일치했다. 회색 물질이 인간의 정신 상태에 직접 작용한다면 해당 변칙 개체는 인간의 존재나 의식을 어떤 방식으로든 감지할 수 있음을 의미했다.
이것은 단순한 생물학적 반응이 아닌 고도로 복잡한 인지적 상호작용일 수 있습니다. 무인 장비로 표본을 채취할 수 없다면 우리에게는 한 가지 선택지만 남았습니다.
유진 박사와 기동특무부대 오리온의 카터 작전팀장은 머리를 맞대고 새로운 작전을 계획하기 시작했다. 이번에는 유인 잠수정을 활용해 개체에 접근하고 필요하다면 직접 물질을 채취하는 방안이었다. 모든 대원이 윌리엄즈 박사의 사례를 알고 있었기에 회의실은 무거운 침묵에 잠겼다.
이번에는 다릅니다. 모든 대원은 세 가지 보호 조치를 받게 됩니다. 첫째, 인지 안정제 칸타리온 D를 투여받습니다. 둘째, 오리온 대원들은 밈저항성 훈련과 인지 훈련을 완료했습니다. 셋째, 특수 제작된 잠수정에 탑승할 것입니다.
이후 표본 채취를 위한 유인 잠수정 작전이 준비되었다. 총 4대의 유인 잠수정이 투입될 예정이었으며 각 잠수정은 알파, 브라보, 찰리, 델타라는 코드명으로 지정되었다. 각 잠수정에는 기동대원이 2명씩 탑승하였고 지휘부와의 모든 통신은 각 팀에서 지정된 한 명의 대원만이 담당하도록 했다. 표본 채취는 개체로부터 약 300m 거리에서 진행하도록 계획되었다.
채취는 알파팀이 첫 번째로 시도하고 이들의 성공 여부에 따라 다음 팀이 대기하는 방식이었다. 각 팀의 채취 시간은 최대 20분으로 제한되었으며 이는 개체의 변칙 효과에 대한 노출을 최소화하기 위한 안전 조치였다. 만약 표본 채취 과정에서 인식 재해나 장비 고장 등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할 경우 해당 팀은 즉시 자동 복귀 프로토콜을 가동하여 안전지역으로 귀환하도록 했다. 일주일 뒤 네 대의 유인 잠수정이 차례로 출격 준비를 마치고 있다. 알파팀 잠수정이 물속으로 사라졌고 곧이어 다른 잠수정들도 차례로 하강을 시작했다.
알파, 현재 위치 확인해 주십시오.
개체 추정 위치로부터 약 600m 접근 중. 현재 변칙 지수 레벨 3. 모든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인지 상태는 어떻습니까?
약간의 두통이 있지만 통제 가능한 수준입니다. 개체로부터 500m 거리입니다. 주변에서 약간의 회색 물질이 관찰되기 시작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계속 접근하되 주의하십시오.
개체로부터 350m 거리에 도달했습니다. 표본 채취 장치 준비 중. 표본 채취 시작합니다. 표본 채취 완료했습니다. 시간 16분 21초. 복귀 시작합니다.
브라보, 대기 위치로 이동하십시오.
지휘부 브라보 시료 채취 완료했습니다. 복귀 중입니다.
확인했습니다. 브라보. 찰리, 채취 위치로 이동하십시오.
찰리, 개체로부터 350m 거리에 도달했습니다. 표본 채취 준비 중입니다. 표본이 잠수정 내에 일부 유입되었습니다. 난 어디 있는 거지?
찰리, 표본에 오염되었다면 즉시 복귀하라.
우리 집이 보이네. 왜 여기 있는 거지? 아버지, 어머니. 아니, 아버지는 분명 돌아가셨는데.
찰리, 응답하라. 찰리, 인식재해에 노출됐나? 응답하지 않으면 비상복귀 프로토콜 가동한다.
근데 넌 누구야? 난 휴가를 가야 해. 하와이 날씨는 어때, 포츠?
저기 지상낙원이 있어. 엄청 아름답군. 언제 이런 경험을 해보겠어?
기술팀 강제복귀 프로토콜 실행해라.
잠수정 비상사출 시스템이 작동되었습니다. 두 명의 대원이 외부로 나간 것으로 보입니다.
찰리팀 대원 포츠와 갤런은 개체의 입속으로 빨려 들어간 것으로 최종 판단되었다. 이에 지휘부는 잠수복에 내장된 무선 통신 기기를 통해 계속해서 연락을 시도했다. 초기에는 간헐적으로 응답이 있었지만 대원들의 말은 이해할 수 없었고 갤런은 때때로 웃음을 터뜨리다가 갑자기 공포에 질린 외침을 내뱉곤 했다. 통신 장비 자체는 놀랍게도 3일 동안이나 계속 작동했다. 불규칙한 간격으로 간헐적인 숨소리와 같은 것이 들려왔지만 그것이 정말 포츠와 갤런의 것인지 아니면 내부의 다른 소리였는지는 확인할 수 없었다. 결국 3일 후 마지막 배터리 전력이 소진되며 통신은 완전히 끊어졌다. 두 명의 대원을 잃었지만 알파팀과 브라보팀이 수집한 회색 물질 표본을 확보했고 이 표본들은 곧 재단의 수석연구원 애덤 홀리스터 박사에게 안전하게 전달되었다. 이후 약 한 달간의 집중적인 연구가 진행되었다. 연구실은 철저히 봉쇄되었고 참여 연구원들은 특별보호 장비를 착용한 채 작업했다. 홀리스터 박사가 이끄는 연구팀은 밤낮 없이 회색 물질의 특성을 분석했으며 이 물질이 훨씬 더 복잡하고 특이한 화합물임이 밝혀졌다. 연구 한 달 후 거대 변칙 개체는 공식적으로 SCP-3000으로 분류되었다. 그리고 홀리스터 박사는 회색 물질에서 Y909라고 명명된 혁신적인 화합물을 분리해내는 데 성공했다. 이 발견은 재단의 기억 소거 기술의 혁명적인 전환점이 되었으며 Y909는 기존 기억 소거제에 추가했을 때 놀라운 결과를 보였다. 냉장 보관 시 분해 속도가 78% 느려졌고 상온에서도 52% 더 오래 지속되었다. 이는 현장 요원들이 더 오랫동안 안정적인 기억 소거제를 소지할 수 있음을 의미했다. 더 중요한 것은 Y909가 기억 소거제의 효과와 부작용을 획기적으로 개선했다는 점이었다. 이 화합물이 첨가된 기억 소거제를 투여받은 대상자들은 암시에 더 쉽게 반응했고 새로운 기억을 수용하는 능력이 향상되었다. 또한 기존 기억 소거제의 일반적인 부작용들이 현저히 감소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결과는 관입 기억의 감소. 관입 기억이란 기억 소거 후에도 삭제된 기억이 악몽이나 플래시백 형태로 되돌아오는 현상을 말한다. Y909 개선 기억 소거제를 투여받은 대상자들은 이러한 관입 기억이 거의 나타나지 않았다.
이 획기적인 효과는 재단의 기억소거 프로토콜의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왔고 Y909는 모든 표준 기억소거제 제조 과정의 필수 요소가 되었다. 이에 홀리스터 박사는 Y909를 인공적으로 합성하려 했지만 번번이 실패했다. 이 화합물은 오직 개체가 분비하는 회색 물질에서만 추출할 수 있었고, 재단은 기억소거 역량을 유지하기 위해 SCP-3000에 의존할 수밖에 없게 되었다. 결국 이 복잡한 상황을 관리하기 위해 홀리스터 박사는 에트잭 규약이라는 특별 절차를 수립했고, 이 규약은 개체로부터 Y909를 안전하게 추출하기 위한 상세한 지침을 제공했다.
에트잭 규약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는 여러 동료들이 계시기에 이러한 우려를 해소하고자 이 성명을 배부합니다. 추가 질문이 있으신 분은 언제든 저에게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에트잭 규약은 본질적으로 Y909 화합물을 채취하고 가공하기 위한 표준 절차입니다. Y909는 아시다시피 SCP-3000이 분비하는 회색 액체에서 추출됩니다. SCP-3000이 정확히 어떤 생물학적 과정을 통해 Y909를 생성하는지는 아직 밝혀내지 못했으며 현재로서는 몇 가지 가설만 존재할 뿐 어느 것도 충분히 만족스럽지 않습니다. 유진 박사팀이 최초로 수집한 표본을 통해 우리는 기존 기억 소거제의 효율성과 안전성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초기 표본은 대규모 연구와 생산에는 충분하지 않았고, 이에 우리 연구팀은 독자적인 판단하에 추가 표본 채취 방안을 모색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가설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개체가 인간 또는 지성체를 감지하여 회색 물질을 분비한다면 인간을 실제로 섭취했을 때는 더 고농도의 물질을 분비하지 않을까라는 가설이죠. 이 가설을 검증하기 위해 우리는 D계급 사형수를 활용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실험 결과는 가설을 명백히 입증했죠. 잠수정에 탑승한 다량의 D계급 인원을 섭취한 개체는 예상대로 훨씬 더 많은 양의 회색 물질을 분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획득한 Y909를 정제하면 우리는 가장 효과적인 기억 소거제를 생산할 수 있죠. 여기서 불가피하게 윤리적 딜레마가 발생합니다. SCP-3000은 오직 식사 직후에만 고농도의 Y909를 생성하며 이 개체는 인간만을 식량으로 받아들입니다. 상황을 더욱 복잡하게 만드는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가 방사선 촬영 장비로 개체의 내부 구조를 조사했을 때 개체 내부에는 인간 시체가 거의 온전한 상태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든 간에 SCP-3000은 인간을 섭취만 할 뿐 소화를 시키거나 에너지로 변환시키지 않는다는 뜻이죠. 저는 여전히 이 거대한 곰치와 유사한 생물체가 어떻게 활동하고 생존하는지 정확한 메커니즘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수행하고 있는 작업이 혐오스럽다는 사실은 모든 관계자가 인지하고 있습니다. 윤리위원회와 분류위원회 모두 이 절차를 보다 인도적으로 개선하기 위한 다양한 방안을 적극적으로 모색하고 있지만 냉엄한 현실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가 현대적인 기억 소거 기술을 계속 활용하려면 Y909를 확보해야 하고 Y909를 얻기 위해서는 매번 다량의 D계급 사형수를 제공해야 합니다. 대안은 단 하나, 과거로 강제 회귀하는 것입니다. 아편과 클로로폼으로 불완전한 기억 소거를 시도해야 했던 그 시절로 말입니다. 여보, 비밀번호는 왜 바꿨어? 문은 내일 내가 고쳐놓을게. 뭐 하는 거야? 내가 누구냐니 장난하지 마.